이게 더블 스트로크예요. 다시 왔다. 잠시만, 바탕화면 잠깐만 정리할게. 짜짜짜라 짜짜짜짜짜짜 짜짜짜라 짜짜짜짜짜짜. 아니요, 게임 아니에요. 게임을 했다니! 그래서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아, 근데 진짜 어렵네. 그루브 살리는 게 이게. 와. 방금 영상 올리고 편집 다 끝났어. 아쉽다, 아쉬워. 그 알아? 요? 약간 좀 잘 치고 싶은 곡이 있잖아요. 잘 치고 싶은 곡이 있으면 잘 쳐야 되는데 그 못 쳤을 때 그 속상함이라 해야 되나? 아니야, 이거 보면서 반성해야겠다. 원래 못한 거는 박제시켜야 돼. 박제시켜놓고 딱 보면서 하, 하 하면서 봐야 돼. 아, 아쉽다, 아쉬워. 아, 아쉽네. 나중에 그 주변에 음악하는 형님들한테 한번 물어봐야겠어. 이게 뭐 어떻게, 아니면 뭐 내가 사실 미디를 잘 다룰 줄 몰라가지고 피아노 치는데 잘 치고 싶은 곡 칠 때만 하는데 그럴 수 있지. 난 이해해. 난 이해해. 더블 스트로크? 오케이, 오늘은 드럼 강의를 해보자. 더블 스트로크가 궁금하시다면요. 자, 저도 잘 안 되는데요. 더블 스트로크 한번 해볼게요. 이게 싱글이잖아요. 더블 스트로크는 약간, 근데 내가 좀 누굴 가리킬 그거 아니긴 하다. 아니긴 한데 제가 생각하는 더블 스트로크는요, 어느 정도의 컨트롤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이게 더블 스트로크예요. 저도 처음에 더블 스트로크를 그냥 이렇게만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면 이제 소리가 약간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어 되는 거예요. 어 되는데 약간의 컨트롤을 좀 한다고 생각하고, 뭐 더 배우고 싶으면 레슨을 받으러 오시든가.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다가, 아, 근데 이거 좀 혼나는데? 우리 선생님한테. <laughs> 하다가 좀 빨라질 것 같으면 이제 팔을 써야 돼요. 팔을. 빨리 그냥. 아이씨. 아, 잘 못하네요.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런, 저는 그런 곡들이 되게 어렵더라고요. 막 fill-in인데 <clears throat> 아, fill-in이 뭐냐면요, 쿵 딱 싸까뚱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fill-in인데 근데 막 지크짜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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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뚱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지크짜크 딱뚱 딱뚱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완전 막 뭐 방금 제가 쳤던 막 백십구 비피엠에서, 네, 백십구 비피엠에서 좀 속도도 좀 있는데, 아, 이름요? 저요? 저요? 궁치 따치 궁치 따치만 하시면 돼요. 발 오른 왼 오른 발 오른 왼 오른 발 오른 왼 오른 이런 식으로.
자, <laughs> 자, 그리고 오늘 프리허그를 빛내줄 게스트도 사실 오늘 일찌감치 도착해서 기다리고 계시는데 바로 일단 프로그램 소개 빨리 하고,
매주 금요일 저녁 네이버 나우에서 함께 하실 수 있고요.
자, 그럼 아 정말 정말 바쁘신 분들이거든요. 데이식스의 유닛 이븐 오브 데이, 영케이, 원필, 도운 씨 만나볼게요. 이븐 오브 데이입니다. 어서 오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그 데이식스의 도운입니다.
그 데이식스의 예.
<laughs>
그 데이식스의 <laughs> 자,
잠시만요.
네.
뭘까요?
카메라랑 오 초 아이 컨택. 아, 이거 뭐 저희 연예인입니다. 네, 이런 거 너무 너무 쉬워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윤도운 십 초.
네.
자, 저희 프리허그에서는 배움의 쉼표라는 코너가 있는데 제가 뭔가 항상 배워요. 근데 오늘은 드럼 배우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네.
지금부터 이제 도운 씨께서 실력 발휘를 할 시간입니다.
아.
도운 씨께 드럼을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예.
자, 도운 씨 원래 드럼 선생님이 꿈이셨다고요?
아, 예. 꿈이었어요.
어, 그래요? 도, 드러머가 아니라 도, 드럼 선생님이요?
네, 이게 이게 아 <laughs> 예. 아, 이제 드러머를 하면서 나중에 이제 좀, 좀 많이 드럼 쪽으로 실력을 쌓고 나중에 제 제자들도 이렇게 하면서 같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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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치킨도 먹고 약간 그런 식으로 동네 형 같은 그런 선생님이 되고 싶었거든요.
음.
네.
아, 아니 영케이 씨 도운 씨께 드럼 한번 배웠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어,
네.
그때 어떠셨나요?
네네네.
어떤 시간이었나요?
어, 생각보다 굉장히 열정적으로 진심으로 좀 가르쳐 주셔가지고.
아, 생각보다 열정적으로.
네, 아니, 그러니까 되게 어떻게 보면 멤버니까 좀 편하게
<laughs> 네. 네.
아, 그렇죠.
장난치면서 할 줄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알았는데 이제 드럼에 딱 그 가르치는 시간
네.
네네.
들어가자마자부터는 좀 약간 <laughs> 진지하게 진심으로 좀 가르쳐 주더라고요.
아. 아, 고맙습니다. 그렇게 가르쳐가지고.
그러면 창민이 형도 한테도 그렇게 할 거예요?
제가 한번
진짜 저한테 하셨듯이 막 그렇게 막 손 그렇게 하냐고!
아니.
막 이렇게
손!
아, 내가 언제 그랬어요.
손! 손!
아.
그립!
아, 그, 아, 장난입니다. 이렇게 하진 않았습니다.
계급장 떼고 형 동생 없이 그냥 선생과 넌, 너, 너, 넌 학생이고 난 선생이야 그런 느낌으로.
아.
그래도 실력 발휘 한번 해보셔야죠.
아, 형.
어떻게 할 것인가?
오, 일단 이제 도운 씨가 선생님으로서 실력 발휘를.
이게 아, 정말 쉽거든요, 형님. 이게 그러니까 제가 많이 생각해봤는데 궁치 따치 궁치 따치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발 오른 왼 오른 발 오른 왼 오른 발 오른 왼 오른 이런 식으로.
오.
그걸 좀 더 빠르게 하면요.
그걸 좀 더 빠르게 하면 이렇게.
거기서 더 이제 레벨을 좀 더 이제 다양한 거 하시면은
어, 싹가도 나왔다. 쿵쿵 싹가도.
그러니까 이게 디벨롭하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거를 이, 딱, 딱 이거 이게 예, 이 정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형님?
네네. 알겠습니다. 궁치 타치 궁치.
아, 맞다. 왼발을 끝 밟, 밟으시. 아, 왼발을 여기 밟으시고.
왼발 여긴가요?
네, 맞습니다. 그, 네.
궁치 타치 궁치 타치 궁치
네. 아, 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오오오!
타치 궁치 타치
네, 맞아요. 네, 다 한 번씩이에요.
궁치 타치 궁치 타치.
아, 맞아요. 아, 맞아요. 네. 너무 완벽한, 네, 완벽합니다, 형님.
오, 너무 잘 치시는데요?
네.
이게 글쎄요, 이게 그렇게 약간 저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너, 예, 진짜 완벽해, 형님.
성공! 우!
저를 그냥 바보로 만드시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아니요, 형 진짜 아니에요, 이거. 예, 예,
궁치 타치 궁치 타치 궁치 타치
예, 맞아요.
우와!
예.
타치 궁치 타치. 이거 맞나요?
네, 맞, 맞습니다. 예.
아,
저,
<laughs>
글쎄 오늘 최초로 제가 배워보는 걸 날로 먹은 것 같아가지고.
아니요, 지, 진짜 이거 많이 쓰여요.
아니에요.
이게 예, 리듬이 꽤 많이 쓰여가지고.
그래요? 동네에서 학생들한테 이렇게 가르칠 생각이셨던 거예요?
네. <laughs> 아니, 아니 좀 아, 아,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 이것만 할 거예요. 오늘은 이것만 하고 끝나요.
일단 팔 비트죠. 자, 이것만 하면 돼요.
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 입으로 따라해야 돼요. 입으로 따라하는 게 입으로 표현하면 돼요.
어.
그냥 우리 이것만 할 거예요. 오늘은 이것만 하면 끝나요. 그럼 이거를 입으로 따라하면 쿵치 따치 쿵치 따치 쿵치 따치 쿵치 따치 쿵치 따치. 뭐 책상에서 하면 그냥 뭐 약간 이런 느낌이겠죠? 약간 이런 느낌? 오케이? 이 사람들이 진짜.
아.
그럼, 그럼 아마 앉아봐요.
예.
드럼의 필인이랑 곡 전개에 있어서 다른 파, 파트로 넘어갈 때 분위기, 분위기 전환을 위해서 곡을 꾸며주는 것을 말해요.
예. 저를 왜 치시는 거죠? 예. 예.
이제 흔히 드럼 소리를 흉내낼 때 뚜구두구두구 하는 게 바로 필인인데요.
아.
뚜구두구두 이거 뭐, 뭐 따라하면 뭐 그냥 뭐 이게 뚜구두구죠 사실. 예.
오.
거의 웬만한 팔 비트를 칠 수 있는 곡에서 쓸 수 있는 싹가동을 알려드릴 거예요.
오. 아, 싹가똥 이거 굉장히 그 애용하는 거죠.
싹가동. 예. 아, 그럼요.
예.
제가 평소에도 되게 많이 쓰는 거고요.
예.
정말 간단해요, 여러분. 싹가동, 싹가동, 싹가동. 진짜 이 끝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팔, 팔 비트를 치다가 예를 들어 어떤 노래가 있을까요?
싹가똥. 음.
어, 아무 노래나 불러볼래요? <laughs>
아, 행복했던 날들이었다.
행복했던 날들이었다. 꿈만 쿵따 쿵 싹가둥.
싹가뚱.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예요.
오케이, 그거죠.
이러면 끝이에요. 싹가둥, 싹가둥, 싹가둥 할 수 있어요. 예, 진짜 싹가탕 할 수 있는데 이건 별로 이쁘진 않아요. 어쨌든 영케 씨도 한번 해볼래요? 제가 옆에서 노래 불러드릴게요.
아,
하나, 둘, 시작. 아, 행복했던 날들이었다. 꿈만 쿵따 쿵 싹가둥. 아, 그렇죠.
싹가뚱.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아,
손은 눈보다 빠르죠.
예.
갑자기 이 말 왜 나왔죠? 예.
아니 그.